네, 저는 여기 이제 기적은 사실은 기적을 그냥 막 행하시지 않으시거든요, 예수님이. 나사렛에 갔을 때는 사람들이 믿지 않기 때문에 거기서는 아무 기적도 행하시지 않았다. 그렇게 이제 나오거든요, 성경 말씀이. 그러니까 예수님의 모든 행동은 다 의미가 있고 목적이 있거든요. 왜 그러냐면 모든 것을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으로 모든 것을 알고 계시기 때문에 저 사람들이 믿지 않고 있는데 그 무슨 저런 거 하듯이 이벤트 하듯이 막 기적을 일으키거나 이러시지 않으시거든요. 그러니까 기적이라는 거는 믿음으로 가기 위한 기적이죠. 그러니까 다 의미가 있으시거든요. 모든 행동이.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나사렛 사람들은 왜 못 믿었냐면 육신으로만 알고 있었던 거예요, 예수님을. 그러면 오히려 더 못 믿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예수님의 그 혈육의 동생들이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는 예수님을 못 믿었다 하거든요. 그러니까 육신적으로 너무 잘 알고 있으면 <laughs> 오히려 이렇게 믿음으로 넘어가는 게 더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런 말씀도 하시거든요. 나는 아무도 이제 육신으로 알지 아니하노라. 그러니까 영으로 봐야 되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영의 자녀잖아요, 사실은. 근데 우리는 그냥 이렇게 겉모습, 육신 이런 것만 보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면은 믿음으로 넘어가기가 참 어려워진다, 이 생각이 좀 들어요.
네, 다른 분 말씀 없으시면 아비가일님 8번 해주세요.
예. 예수님의 말씀에 참다 못한 유대인들은 그분을 잡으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을 피하셨습니다. 어디로 피하셨습니까? 그리고 그곳에 대해 생각나는 사실이 있으면 이야기해 봅시다. 참고 마태복음 3장 13절에서 17절. 그 다음에 이제 40절. 다시 요단강 저편 요한이 처음으로 세례 주던 곳에 가사 거기 거하시니. 그러니까 그 다음에 이제 마태복음 3장 13절에서 17절에 보면 여기서 이제 요한 요단강에 이르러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려 하시니, 그러면서 여기서 이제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그러니까 광야죠. 여기가 광야인데 이제 저는 이 옥한흠 목사님이 이 질문을 왜 하셨을까를 좀 잘 생각을 해보다가 보니까 이곳이 저기 벧엘 같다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러니까 벧엘 하나님의 집이거든요. 거기서 하늘을 이렇게 하나님의 그 사닥다리를 보잖아요. 하나님의 집. 그러니까 그 세례 요한도 성령으로 충만해서 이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광야로 가서 침례를 주라는 그런 이제 말씀을 듣고 그거를 하다가 예수님을 만난 건데 다시 여기로 가셨다는 게 이 장소는 벧엘이 아닐까. 저는 이제 그 생각이 들고 여기서 그 사닥다리 그 야곱이 그 하나님의 집을 봤잖아요. 그리고 이제 사닥다리가 있고 오르락내리락 하는 그 모습을 본 것처럼 여기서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늘로부터 나는 소리를 듣게 되죠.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직접 들리는 그 소리를 듣게 되지 않나. 참 신기하더라고요. 이 질문을 이렇게 의도하고 하셨을까? <laughs> 이러면서 이제 했는데 저는 벧엘 같다 이제 이 마음이 좀 들었습니다.
예, 목사님께서도 이제 이 질문을 한 게 이제 그 예수님이